안녕하세요. 부동산 매물장 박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대전시 유성구 장대동에 위치한 상가 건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매매가 이십억이고요. 어, 해당 물건은 재개발구역 인근 대로변에 위치한 물건으로 디에이치 비아트가 들어올 예정인 장대 B구역과 약 이백 미터 거리입니다. 장대 B구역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부터 이주계획서 접수가 시작됐습니다. 또한 반경 오백 미터 안으로 초등학교, 중학교, 아파트 약 천오백 세대, 그리고 이만 평 규모의 장대 도시 첨단 산업단지까지 포함됩니다. 지가 상승 및 임대료 상승이 기대되는 물건입니다. 해당 물건 오 층 건물로 사 층까지 근린생활시설, 오 층은 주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 층 주택은 약 오십 평이고 용도 변경을 통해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도록 하는 것도 방법이겠습니다. 물건의 대지면적, 임차 내역 등이 기록된 수익률표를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편하게 문자만 주셔도 됩니다. 어, 가까운 미래를 보고 투자하기 좋은 물건이에요. 눈여겨봐 주시고요. 구독을 통하여 꾸준히 매물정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